할머니가 만드신 거고요. 우리 쇼리 씨가 쇼리 씨는 이렇게 다 떨어졌거든요.
다 떨어지고 난리다. 아우, 이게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붙네, 이게.
만들어서 이 정확하게 정확하게 안 됐어요. 이거 봐요.
그러니까 한치 오차 없이 스타킹 안에 그대로 스타킹 이 로고 박혀 있어요.
와.
그래요. 할머니 하루에 몇 개 정도 하세요? 몇 개?
잘하면 사십 개도 합니다.
와. 그리고 말이죠, 우리 강호동 씨 월급이란 거 혹시 받아보셨나요?
월급을 받은 적이 없네요.
월급 받아보신 적 없죠?
예.
우리 할머님께서는 매달 한 달 한 달 통장에 잔액 그냥 딱딱 꽂히는데 그 통장을 지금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예, 보시면은
네, 이게 이천십일 년 일월 오일 대구 달서 시니어에서 오만 육천이백팔십 원이 들어왔어요.
네. 네. 아, 그 다음 달에도 들어왔고요.
할머니. 할, 할머니.
예.
네.
월급 받는 사람 중에 네. 제일 최고령이신 게 맞죠?
<laughs> 그래, 그래서 이제 첫 번에 월급 받아가지고
네.
예.
머느라 온 사람들이 선배 아닙니까?
예.
아,
그러니까 월급 받아가지고 그 할머니들 대접도 해주고.
아, 몸보신 하시라고.
예. 다음에는 월급 받아가지고 우리 딸 반찬값 용돈도 주고 친성자 고손자
용돈 주고.
세상에.
오면 시방 천 원씩 못 받아요. 만 원씩 줘요. 저런 월급도 주고 할머니들도 주면 요구르트나 과자나 사다가 심심하다고 잡숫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와. 예.
세상에.
해서 돈 이렇게 해서 씁니다.
일단은 첫 월급이 이천구 년 시월 구일에 삼만 삼천칠백오십 원이 들어왔는데요.
예, 예.
그 다음 달이 십칠만 구천 원 정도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 달이 십칠만 원.
예.
계속 할머니께서는 찾아 쓰시다가 현재 잔액이 천백이십구 원이 남았습니다.
할머니, 통장에 보니까 천 원 남았어요, 천 원.
천 원밖에 없지?
에이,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할머니 다 써놓고. 에이. 할머니, 어렵게 번 돈인데 이렇게 돈을 모으고 싶지 않아요?
예.
아이고, 그 돈 모아서 뭐 할 거요?
남는 월급은 없어요?
갑자기 재 써버려요.
아,
재 써버려! 돈을 쓰라고 있는 거예요! 돈을 쓰라고 있는 거예요.
야.
일상에 나 건강하고 아, 모두 기분 좋게 할머니 사랑하고 기분 좋게 사는 게 좋지요.
응.
야. 할머니, 회사로 출근할 때는 어떻게 출근하세요?
카페 그 탄 게 하나 또 그죠.
카풀, 카풀.
카풀. 커, 커플이.
카풀.
어, 카풀이 타고서,
카풀이 아니고 카풀.
카풀.
예, 카풀이 타고 갑니다.
어, 카풀로.
카풀로 회사 출근하세요?
카풀이 타고 갑니다. 예.
누구 차를 타요, 누구 차?
여기 오셔서 반장님이.
아, 반장님이.
반장님께서.
예. 우리 할머니께서는 직장에서 어떤 사원이십니까?
작업장에서 최고령자인데 우리 작업장에 오신 지가 만 삼 년이 됐습니다. 삼 년 됐는데 칠십 세 할머니보다 월등하게 일을 더 많이 하고 물건을 철저하게 아주 하자 없이 이렇게 물건을 잘 만들어냈습니다.
오.
어,
또 기분 팔아놔서 아주 노래도 잘하고 뭐 신명이 많아서 그 일하는 작업장에서 아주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들 말씀인데 반장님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칠십여덟입니다.
아이고.
어?
아유, 아들뻘이시네요.
아드님이시구나.
아니 진짜 반장님도 너무 정정하세요.
어.
오, 대단하시네. 할머니가 기세거리는지 또 반장님도 청년처럼 느껴져요.
네.
그러네요, 진짜.
아니,
그 회사가 동화클럽 아니에요?
우리 어머니, 어머니하고 동갑입니다.
맞아요, 동화. 와.
어머님하고.
아니, 그러면,
아침으로 또 모셔가고 그렇게 많이 도와주십니다.
예.
아, 또 부모님 같이 효도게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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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반장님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직장 동료분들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칠십이, 칠십칠.
어.
딸 같은 일이지.
아.
와, 다 동료분들이 칠십 세가 넘으신데요. 다 뭐 내 딸 같은 사람들인데, 뭐, 예. 자식 같은 사람들인데요.
칠십이, 칠십이.
그렇죠. 스물다섯 살 차이 나니까.
예, 근데 그분들이 딸 같은 사람이라도 직장은 먼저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선배일 거 아니에요.
그치?
선배죠, 선배.
선배.
음.
선배니까 잘해주세요.
이렇게 나이 많은 할머니니까 그 아주머니도 또 내가 대접을 하기 때문에
네.
아, 선배 대접을.
다 좋아하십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직장생활 성공 노하우 두 번째 비법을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레디, 액션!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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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아유, 누가 커피 한 잔 타줬으면.
타드리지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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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착해, 사람이.
나도 커피 좋아하니까.
아니, 아무리 후배라도 세상에 어머, 구십팔 세 할머니한테 커피를 타오라고.
아이고.
어, 직접 믹스커피를 손수 지금 타고 계십니다.
아니, 정말 너무너무 정정하시지 않아서 그렇지.
예. 세상에.
너무 힘도 좋으시고요.